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가물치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남 태안에 있는 어, 작은 저수지입니다. 오늘도 나와서 제가 열심히 가물치를 재밌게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나온 겸 어, 오늘 될 수 있으면 큰 놈을 한 마리 걸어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아, 오늘 햇빛이 굉장히 세요. 그래갖고 날씨가 꽤 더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경험은 많이 부족하지만 아, 제 젊음과 패기로 가물치를 낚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팬 캐스트라고 합니다. Pan cast, pan casting. 어, 어떤 식이냐면요, 제가 낚시가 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쭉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캐스팅을 해주는 그런 어, 방법을 팬 캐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처음 왔을 때 어, 탐색을 하기 위해서 어, 전체적으로 크게 넓게 넓게 간격을, 일정한 간격을 두면서 탐색을 들어갑니다. 아, 지금 저희, 저희가 피딩을 하는 그런 가물치를 한 마리 발견해 갖고 그쪽으로 갔는데, 아, 굉장히 예민합니다. 극도로 예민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제가 현지 낚시인이랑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분의 얘기에 따르면 지금 배수가 굉장히 많이 진행, 진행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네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가물치들이 어, 극도로 예민해 있어요. 물이 좀만 빠지고 누가 살짝만 오기만 해도 바로 그냥 어, 도망갑니다. 아, 그리고 또 루어가 가까이 와도 어, 도망가는 그런 형태가 지금 돼버려 갖고, 아, 오늘 낚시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이제 날씨 자체도 아, 이제 상당히 덥습니다. 그래서 아, 체력 소모도 심할 거, 심할 것 같고요. 네, 그래도 또 부지런히 아내랑 돌아다니면서 한 마리 꼭 낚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한번 <clears throat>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렇지. 아, 야, 이쪽에 애들이 잘 숨어 있는데 너무 잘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애들이 캐스팅 했는데 전혀 뭐 딱히 반응도 없고 <clears throat> 입질도 없습니다. 여기 말고 근처 저수지 탐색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우선은 철수하고요. 아, 가물치 낚시의 특별한 점은 다른 민물고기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파워풀한 그런 액션이 있다는 게 어, 저는 가장 큰 가물치 낚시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입질 못 받아도 단 한 번 가물치를 낚으면, 아, 특히 걸고 나서 풀을 걸고 나올 때, 와, 무게가 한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늘어나죠. 그러면 아, 들고 오는데 아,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 가물치만의 특유의 아, 사이트 피싱이 아, 너무 재밌습니다. frog를 조금 조금씩 어, 갖고 오면 가물치가 와서 빡 물어주면, 아, 그러면 그냥 한 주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전부 다 날아가 버리죠. <laughs> 소리 들리시죠? 얼음물 삼 점 삼 리터 갖고 왔습니다. 낚시할 때, 이렇게 더울 때 낚시할 때는 항상 물을 많이 마셔줘야 돼요. 아, 어, 어, 너무 시원해. 어, 좋다. 아, 좋아요. <clears throat> 네, 지금 아, 작은 소류지 왔습니다. 작은 뚱벙인데 여기가 이제 딴 데에 비해 배수가 상당히 많이 안 됐어요. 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도 시원한 거 마셔갖고 힘이 좀 더 나니까 아, 열심히 해갖고 잡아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물치를 낚을 수 있는 방법은 계속 걸으면서 계속 캐스팅 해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으니까 계속 던지면서 계속 걸으면서 나 한 마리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작은 작은 뚱벙 소류지를 공략할 때는 목소리 내시는 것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또 이 수초에 너무 바짝 가까이 가면 가물치들이 놀랍니다. 그래갖고 수초랑 충분히 거리를 띄울 수 있게 어, 거리를 띄워주세요. 저기 풀이 상당히 와야이 아야야야 어휴, 가물치 사이즈 좋은 놈이었는데. 이야, 지금 제가 얘기한 거 제가 실수를 했는데 가까이서 발자국 한번 딱 밟으니까 거기 놀래갖고 지금, 아이고, 이야, 사이즈 굉장히 큰 것 같거든요. 근데 바로 놀라갖고 갑니다. 아, 조심해야 되겠어요. 아, 네. 아, 굉장히 아쉽게 지금, 아, 역시 배수기 가물치 낚시가 굉장히 힘드네요. 조그만 뚱벙 배수 많이 안 된 곳 갔는데도 어, 배수의 영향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입질을 한두 번 정도 받았는데 굉장히 약은 입질, 어, 물고 그냥 바로 도망가는 그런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장소를 또 한 번 옮겼어요. 그래갖고 아마 여기서 낚시 계속하고 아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또 무한 캐스트 반복해갖고 한 마리 꼭 낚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물치 공략하는 방법은 이 frog로, 저희 소형 frog를 저는 자, 자주 사용합니다. 소형 frog로 어, stop and go, stop and go 그 모션을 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른 봄 같은 경우 어, 입질이 활발할 때는 어, 빠른 릴링에서도 입질이 자주 나옵니다. 근데 하지만 이렇게 이제 어, 예민해질 경우에는 아, stop and go, stop and go, 그 다음에 스테이, 스테이는, 스테이는 어, frog를 멈춰주는 겁니다. 아, 그거를 좀 오랜 시간 줘갖고, 아, 이제 가물치를 살짝 놀래키는 거죠. 가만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딱 움직이면 뭐지? 이러고 팍 뭅니다. 약간 그런 거를 노리는 리액션 바이트를 노리는 어, 그런 형태로 예민한 낚시는 진행이 됩니다. 그래갖고 지금 stop and go stop and go 하면 가끔 반응이 오는 애들 있어요. 물까 말까 물까 말까 생각하는 놈들이 있는데 곧 한 마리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아, 애들이 워낙 예민해 갖고요. 어우, 지금도 어 뭐야 저거. 어 뭐가 살짝 툭 쳤거든요. 아, 어쨌든 뭐 아, 어쨌든 한 마리 나올 때까지 계속 계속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가물치 낚시의 가장 힘든 점은 어, 우선 가물치를 찾는 것입니다. 어, 가물치를 찾는 것이고, 아, 이게 가물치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낚기 쉬운 물고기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낚기 어려운 물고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낚기 쉬울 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알치기 같은 거, 그리고 또 새끼 보호할 때, 그때는 굉장히 잡기가 쉬워집니다. 어, 그냥 알짜리 지키고 있는 데다가 계속 거기를 때리면 어, 입질을 함, 뭅니다. 그리고 또 새끼 지킬 때, 그때도 새끼한테 루어를 던지면 어, 그때도 뭅니다. 이러기 때문에 어, 가물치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보호 본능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낚시 장소나 어, 가물치가 있는 저수지 호수들을 어, 잘 공유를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부러. 왜냐하면 이제 그거를 하도 가지고 잡아갖고 약해 드시는 분도 많고, 우리는 저희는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제 catch and release가 보통 이제 보편적인데 그렇지 않은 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물치 찾는 게 가물치 낚시에서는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도 포인트가 잘 안 나와 있고, 어, 많이 알려진 포인트는 너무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하루 종일 낚시해도 어, 한두 마리 낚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가물치 찾는 거, 포인트 개척하는 게 가물치 낚시에서 가장 힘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방금도 진짜. 아, 오케이. 아이고.
아, 아, 야, 어허. 아, 드디어, 와, 기분 너무 좋습니다. 드디어 한 마리 낚았습니다. 우, 와, 요, 와, 요 놈이 제대로 먹으려고 이제 루어를 어, 한 번 miss, miss bite 하고 두 번째 와서 그냥 팍 물었습니다. 그래갖고, 아, 제가 한 요번에는 한, 한 사 초 정도 기다렸어요. 완전히 먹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훅 세트을 그냥 빡 해갖고 그냥 여기서부터 저까지 뒤로 걸겠습니다. 뒤걷겠습니다. 아, 오우, 그냥, 후, 팔 아파요. 손도 아프고. 야, 이거 보세요. 루어 제대로 먹, 야. <laughs> 야, 사 초 기다렸는데 루어를 이렇게 먹었어요. 어우, 아, 오늘 첫 번째 잡은 그런 가물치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네요. 이야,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고요. 아마 아, 오자 중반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첫 번째 나온 가물치인데 너무 고맙네요. 아, 그래갖고 자, 놔주겠습니다. 지금 요거 놔주겠습니다. 집에 잘 가. 어우. 아, 가물치 이야기 제 첫 번째 가물치였습니다. 가물치 잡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물치가 우선은 등지느러미랑 가슴지느러미가 뾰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냥 이게 제가 잡는 방법이 있는데, 아니면, 어, 이제 힘이 좀 빠졌다 그러면 아가미 사이로 손을 넣는데요. 이거는 절대로, 어, 아가미에다가 손을 넣는 게 아닙니다. 이 아가미를 보호하는 gill plate라는 게 있습니다. 아가미 보호하는 최 음, 바깥쪽에 있는 건데, 이거는 약간 뼈랑 비슷하게 생겨갖고 볼 있죠, 볼. 볼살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어, 제일 바깥 부분을 잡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잡지 않고 아가미를 잡아버리면 가물치가 움직이죠. 조금 움직이면 어, 아가미가 손상이 돼 갖고, 어, 가물치가 죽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물치 이제 잡으실 때는 손으로 아가미 제일 바깥쪽 뼈, 뼈 부분, 그 부분을 잡아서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통째로 잡아서 한 두 손을 잡아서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너무 징그러우신 분들은, 어, 물, 립 그립 있죠, 립 그립. 그걸로 물고기를 잡아도 됩니다. 근데 립 그립을 사용하면, 어, 가물치가 움직이면 턱이 반으로 쪼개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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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오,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야, 올라와. 아야. 오. 아야. 아. 아. 아, 지금, 아, 이 가물치들 피딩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입질이 어떤 형태로 오냐면, 첫 번째 입질 딱 오고 나서, 어, 미스 바이트가 살짝 나요. 그러면 바로 와갖고 한 번만 스테이 주고 살짝 움직이면 바로 와서 그냥 빵 뭅니다. 와, 그냥 우, 너무 그냥 <laughs> 이 가물치 낚시 한 방 이렇게 또 있어갖고, 어우, 그냥 와, 하루 종일 못 잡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두 마리 잡아보니까 또 힘이 그냥 막 생기네요.
야, 오늘도 사이즈들이 고만고만합니다. 큰 거 한 마리 낚아갖고, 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가물치 스토리 이 호 가물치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하나, 둘, 요거는 이제 사 초, 오십 초반? 오십 초만 나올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냥 스트레스 안 받게 얼른 놔주겠습니다. 네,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아, 가물치 이야기 두 번째 가물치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좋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뭐냐 이거. <laughs> 베이, 베이비. 어. 야. <laughs> 아, 방금 굉장히 공격력, 공격성이 강한 놈이 더 쳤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작은 놈이 걸렸어. <laughs> 한 사십 센티미터 돼보네요. 사십 센티미터. 굉장히 작아요. 아, 아, 가물치 오늘 낚시 완전 마리수로, 아, 손맛 제대로 보고 갑니다 그냥. 아, 아, 날씨도 굉장히 덥고 배수도 심해갖고 사-, 그 초반 입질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어, 구름이 조금 끼기 시작하면서, 어, 입질이 상당히 살아났습니다. 지금 여기 말고도 지금 반대편에도 지금 몇 번 입질이, 어, 피딩이 일어나는 걸 확, 목, 확인했거든요. 그래갖고 얼른 이거 놔주고 거기 가서 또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아, 제가 사용하는 루어 크기는 저는 작은 거를 선호합니다. 이제 작은 것도 잡을 수 있고 큰 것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가물치 전용 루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캔 무라는 캔 무라는 루어인데 요거는 이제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무게는 십육 그램이고요. 네, 십육 그램짜리를 저는 자주 씁니다. 어, 가볍고 던지기도 쉽고, 그리고 어, 어떤 가물치가 물어도 어, 이거는 백 퍼센트 잡힙니다. 그래서 오 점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정도까지 어, 루어를 씁니다. 어, 이거는 루어 크기는 무게는 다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큰 루어보다는 작은 루어를 사용하는 거를 입문자 분들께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 낚시 굉장히 재밌었고요. 이제 가물치 이야기 이제 일 탄을 찍었는데, 아, 제가 이제 처음 찍는 거라서, 어, 영상 찍는 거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제가 낚시, 가물치 낚시하는 열정적인 모습, 그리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재밌게 즐기는 모습을 많은 시청자분들과, 어, 공유할 수 있게 돼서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어, 요번이 마지막이지 않게, 어, 다음 해, 그리고 또 다다음 해, 그리고 요번 시즌, 어, 가물치 이야기 한번 제가 열심히 찍어 볼 테니까, 어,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